하라 하니까 하긴 하는데 이미령 내미령입니다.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뭐 협조가 잘 안 됩니다. 그러면 나라에서 SOC 좀 줄이라고 하는데 잘 됐네 그러면. 그래 되면은 힘들어지고 또 솔직히 대구 표도 많이 안 찍어줬는데. 아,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그냥 제가 윤 대통령 때도 이야기했지만 이 대통령 때도 8월 1일 만나가 공항은 LH가 좀 하도록 주도적으로 하도록 지원해 주시고 공자금 지원해 주면 됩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그래 내가 주도권을 쥐고 일을 하는 거예요. 내가 주도권을. 국방부 맡기면 민간은 국토부에서 예산을 다 들어갔으니까 국토부에 하지만 원 활주로를 만드는 게 제일 주된 일이고 군부대 이전 그 부대가 열 몇 개 있는데 다 이전해야 되잖아요. 그 시설이 얼마나 많습니까? 육군부대도 있고. 그 사람들이 그 의성 그 허벌판에 그거 가서 살락하냐. 그래서 이거 현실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군공항 이전 특별법을 거기에다 나라에서 재정 투입을 해라. 아이고, 듣기는 좋습니다. 듣기. 시간이 많이 걸릴 거다. 그래. 2030년 힘들 거다. 우리가 하면 LH 들어오고 공자금 주고 돈 공자금 다 모자라면 우리 돈 주고 제가 하면 기업들 왜 안 들어옵니까? 싸게. 그 30년 그때 가면은 경기 또 풀린다고 봐야 되거든요. 들어옵니다. 이자 싸게 주니까. 지금 7% 8% 이자인데 이자가 반인데 왜 안 들어옵니까? 그래서 저는 안타까움에 내가 대구시장 했더라면 어떻게든지 대통령, 우리 대통령이 있을 때 탁 잡아가지고 이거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